사도 바울은 로마서의 마지막 장에서 지금까지 자신에게 도움을 주거나 함께 일한 사람들과 또 교회를 위해 헌신한 분들의 이름을 문안의 대상으로 열거합니다. 그리고 서로의 안부를 물으면서 사랑의 교제를 나눌 것을 부탁하며 이 로마서 16장을 썼습니다. 바울의 문안은 뵈뵈에 대한 추천과 함께 시작됩니다. 뵈뵈는 성경의 다른 어떤 곳에서도 언급되지 않은 무명의 여성입니다. 그녀는 바울의 편지를 로마로 가지고 간 인물일 것이라고 학자들은 추정합니다. 1절을 보면 뵈뵈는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이라고 표현됩니다. 이 일꾼이라는 단어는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과 또 고린도전서의 아볼로, 골로새서의 두기고, 빌립보서의 디모데를 가리킬 때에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이 사역자들처럼 뵈뵈도 교회에서 칭찬과 존경을 받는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2절에서 뵈뵈라는 이 사람의 섬김이 어떠했는지를 설명합니다. 뵈뵈는 바울과 여러 사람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이 보호자라는 단어는 후견인, 또 후원자, 보호자, 관리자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뵈뵈는 복음을 수고하는 바울과 또 많은 자들을 위해서 경제적으로 후원을 많이 하였고 또 사회 정치적으로도 이 바울과 사역자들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바울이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뵈뵈와 같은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섬겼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뵈뵈는 그저 바울에게 물질적인 도움을 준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감당하고 있는 복음 사역에 몸과 마음으로 동참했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이 뵈뵈를 로마교회 성도에게 1순위로 강력하게 추천하면서 그녀를 환대하고 섬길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3절부터는 바울이 로마교회가 문안해야 하는 사람의 긴 목록을 제시합니다. 개인과 가정교회를 포함해서 16그룹을 언급합니다. 간단하게 한 사람씩 살펴보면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모든 유대인은 로마에서 추방하라 라는 황제의 칙령에 의해서 고린도에 왔다가 바울을 만나서 복음을 배우고 함께 텐트 만드는 일을 하면서 사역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바울과 헤어진 후에도 여러 모양으로 복음을 잘 가르쳐서 고린도 교회를 성장시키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이들은 4절 말씀처럼 바울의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숨을 아끼지 않을 정도로 헌신하였던 사람들입니다.
5절의 에베네도는 아시아에서 처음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입니다. 6절의 마리아는 수고의 내용은 언급되지 않지만 교회를 위하여서 많이 수고하였다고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마리아를 보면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같다는 생각을 저는 하였습니다. 수고의 내용은 언급되지 않지만 뭐가 어쨌든 간에 많이 수고한 우리 성도님들을 보면서 6절에 마리아와 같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7절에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 바울의 친척이며 바울과 함께 투옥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보다 먼저 예수를 믿은 초기 예루살렘 교회의 구성원입니다. 8절에 암블리아, 바울은 주 안에서 그를 사랑한다고 합니다. 9절에 우르바노와 스다고는 바울의 동역자이자 사랑하는 자입니다. 10절에 아벨레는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10절에 아리스도불로는 믿지 않는 유대인이며 헤롯 대왕의 손자였습니다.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권속이라 함은 그 집에 속한 노예나 일꾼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11절에 헤로디온은 바울의 친척으로서 로마에 이주하였고 11절에 나깃수의 가족 중 믿는 자들은 아리스도볼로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불신자 주인 밑에 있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12절에 드루베나와 드루보사 자매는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였다고 기록하고 있고 12절에 버시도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한 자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13절에 루포와 그의 어머니는 주 안에서 택함을 받은 자와 바울의 어머니로 묘사됩니다. 마가복음에 의하면 이 루포라는 사람의 아버지는 구레네 사람으로서 예수님이 골고다로 끌려갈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간 그 시몬을 가리킵니다. 이 시몬을 통해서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었고 교회를 섬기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14절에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은 로마로 이주한 이주민으로서 같은 가정교회 구성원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15절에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네레오와 그의 자매 역시 교회 구성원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를 향해서 이 16그룹에게 문안하라라고 요청합니다. 이후에 이 로마서를 읽는 모든 독자들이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고 말하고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독자 교회에게 문안한다라는 말로 이 문안 인사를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긴 목록을 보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첫 번째로 교회는 함께 세워가는 곳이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복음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방문했던 곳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영혼들이 있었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복음을 받아들인 것에서 멈추지 않았고 바울이 감당했던 복음 사역에 동참하여 교회를 함께 세워갔습니다. 그들이 있는 곳에서 복음을 전했고 또 그들과 함께 교회를 세우고 있는 사람들을 섬김으로써 교회를 힘써 굳게 세웠습니다. 우리 역시 바울이 문안 인사를 전했던 이 목록의 연장선으로서 오늘날 존재하고 있습니다. 밀알교회 구성원으로서 우리가 함께 있으며 또 함께 교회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히 된 일이 아닙니다. 어쩌다가 동탄에 이사 와서 가까운 곳에 교회를 찾다가 우연히 나오시게 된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불러다가 이곳에 두셨습니다. 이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내가 사랑할 사람들이고 내가 섬길 사람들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된 사람들이라고 붙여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계십니까? 오늘 문안 인사의 대상이 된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 교회를 세웠던 것처럼 우리 역시 함께 교회를 세워가고 있으며 함께 복음 사역을 위해 동참한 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두 번째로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 되는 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문안 인사의 대상이 된 사람들을 보시면 모두의 출신이 다르고 배경이 다르고 신분이 다르고 환경이 다릅니다. 그러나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복음 안에서는 하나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 놓으신 구원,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한 영원한 생명을 받고 누리고 전한다는 사실 앞에서는 모두가 동일합니다. 모두가 죽어야만 했던 자고 모두가 생명을 받아 누린 자들입니다. 여기에는 내 연봉이 얼마인지, 내 직업이 무엇인지, 내 자녀가 얼마나 잘났는지, 내 집안이 얼마나 좋은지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교회는 세상과는 전혀 다른 논리가 적용되는 곳입니다. 모두가 왕 되신 그리스도 앞에서 겸손해지는 곳, 오히려 세상에서 잘날수록 자신이 교만할까봐, 혹여나 자기가 높은 곳에 있을까봐 자신을 더욱 낮추는 곳, 세상에서 내세울 것 하나 없더라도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오히려 더 당당하고 눈치 보지 않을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라는 곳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는 무엇으로 우리 교회 안의 사람들을 보려고 하는 유혹을 거부하십시오. 그 사람의 출신, 배경, 소유로 판단하려고 하는 그 육신의 못난 습관을 버리십시오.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영혼 그대로 사랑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는 서로 이름을 불러주는 곳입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와 모든 독자들을 향해서 문안하라 라고 말합니다. 문안하다라는 헬라어에는 포용하며 인사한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연극을 준비할 때 여러 가지 연습들을 워크샵으로 합니다. 그중 하나가 무엇이냐면 연습실을, 이 네모난 연습실을 자유자재로 돌아다니면서 서로 만나게 되는 사람들을 꼭 안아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안는 것이 아니라 이 몸과 몸이 완전히 닿도록 꽉 안고 있는 연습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의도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사람의 존재를 온전히 느껴보라는 것입니다. 심장과 심장이 다 서로의 박동 소리를 들으면서 그 사람의 존재를 같은 무대에서는 배우로서 온전히 받아들여라 하는 연습이었습니다. 지금 잠시 자리에서 이런 농담입니다. <laughs> 여기서 우리가 그렇게 하지는 않겠지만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서로 서로의 존재를 온전히 포용하면서 서로의 심장 박동 소리를 느끼면서 서로 문안해야 합니다. 심장과 심장에 닿는 뜨거운 포옹과 사랑이 우리 안에 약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저 형식적으로 인사하거나 일상적으로 그 사람의 존재가 당연한 듯이 여겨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된 지체로 이 사람이 내 옆에 있구나 하는 마음으로 환하게 웃어주셔야 하는 것이고 받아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어색합니다. 그러나 그 어색함을 뚫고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하라 라고 바울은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뜻하게 이름을 불러주셔야 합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뱉어주셔야 합니다. 그 사랑한다는 말이 말로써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가 되어서 우리 관계의 장벽을 허물어갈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가게 할 것입니다. 그럼 옆 사람을 보면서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합니다. 우리 한번 인사해 볼까요? 옆 사람을 보면서 사랑합니다. 어색합니다. 그러나 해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먼저 받았으니 내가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죽미령 평화공원이라고 오산 조금만 밑으로 내려가면 공원이 하나 있습니다. 그곳은 전쟁이 벌어진 곳으로서 기념하여 공원이 세워졌습니다. 거기에 가보면 전쟁에 참여한 병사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이름들을 가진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는 못합니다. 어떤 전투에 참여했고 몇 명을 죽였는지 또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세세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 모두가 각자 나라를 지키기 위한 사선에 서 있었고 그들의 이름 하나하나가 모여서 이 나라를 세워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이름도 그러할 것입니다. 오늘 기록된 목록의 사람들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우리 각자의 사역과 섬김이 후대에 얼마나 남게 될 것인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아마 잊혀져 갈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불러줄 것이며 우리의 섬김과 애씀들이 모여서 주님의 나라를 굳건하게 세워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동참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밖에 있었던 우리 각자의 이름들을 주께서 부르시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복음을 깨달은 자로 불러주시고 또 이 밀알교회 안에서 한 교회를 섬기고 한 교회 안에서 한 몸됨을 이루게 하여 주시는 그 영광과 복됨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바울의 문안 인사에 기록된 이 이름들처럼 우리의 이름 역시도 주 앞에서 영원히 기록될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이 현세에서 힘써 교회를 이루어가도록 우리 각자에게 성령 하나님 은혜와 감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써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존귀한 주의 교회를 이루어가는 주님의 그 몸된 교회를 더욱더 굳건하고 아름답게 세워가는 우리 밀알교회 모든 지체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